내가 너를 주워다 키운 건 늙어서 날 봉양해 주길 바래서야. 그런데 뭐 외지로 대학 가니까 돈을 달라고? 이럴 줄 알았으면 애초에 널 데려오지 말았어야 했어. 그냥 밖에서 얼어 죽게 놔뒀어야 하는 건데.
난 이 대학에 꼭 갈 거예요. 도와주기 싫으면 됐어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
거기서 돈 빌리면서 이 정도 잔소리도 안 들으려고 했어. 얼마나 필요한데?
천만 원요.
뭐가 그리 많아? 돈을 그냥 빌려주지는 않을 거야.
이자를 낼게요. 졸업하면 원금이랑 이자 다 갚을게요.
한 달에 이부 이자는 줘야 해. 알겠어?
알았어요.
좋아, 기다려. 여기 계약서에 사인해.
딸은 계약서에 서명을 합니다.
돈 확인해봐.
딸은 돈을 꼼꼼히 세어봅니다.
네, 맞아요.
돈을 가방에 넣으려는 순간 아버지는 돈을 뺏어서 바닥에 던져버립니다.
뭘 쳐다봐. 돈이 필요하다며 주워.
딸은 아무 말 없이 바닥에 있는 돈을 줍습니다.
돈 벌기는 어려워. 남의 주머니에서 돈을 뜯어내려면 고개 숙일 줄 알아야 해. 돈 들고 빨리 꺼져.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절대 돌아오지 마. 나도 딸 자식 없다고 생각할 테니까.
딸은 이렇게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. 그리고 십 년 후
회장님, 개발 부지 선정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연화마을입니다.
나도 딸 자식 없다고 생각할 테니까.
관련된 철거 대상 명단을 확인해주세요. 장비서, 매달 송금하라고 한 돈은 어떻게 됐어? 네, 아버님께서 안 찾아가고 계십니다.
알겠어. 이 프로젝트는 내가 직접 시찰하러 가겠어.
아버지는 딸이 떠나간 그날을 생각하며 딸을 그리워합니다.
딸이 대학 합격했다는 소식에 돈까지 빌려 등록금 준비했으면서 그날은 왜 그리 모질게 떠나보낸 거야?
정아는 똑똑하지만 너무 고집이 세. 내가 엄하게 하지 않으면 세상이 얼마나 힘든지 모를 거야. 게다가 나는 정아가 나 때문에 이런 촌구석에서 살길 원치 않아. 큰 세상에서 자기 꿈을 펼쳐야지.
그런데 딸이 보내는 돈은 왜 찾아 쓰지 않는 거야? 전신애가 매일 와서 자네를 괴롭히잖아.
그 돈은 내가 빌린 거야. 딸아이가 힘들게 번 돈을 어떻게 써?
아, 당신 돈이 있나 보네? 그럼 우리 돈도 빨리 갚아야지.
이자를 그렇게 높게 받아먹는데 이런 촌에서 얼마나 번다고 그걸 다 갚아.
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야? 돈 빌릴 때 이자는 정해진 거였어. 뭐, 당신이 대신 갚아주려고?
손 치워. 버릇없이 굴지 마. 자네가 천만 원 빌릴 때 이 동네에서는 그 돈 가진 사람 나밖에 없었어. 우리가 안 빌려줬으면 당신 딸 대학도 못 갔을 거야. 그렇지 않아? 자네가 당장 갚을 수 없다는 것 알아. 그럼 이렇게 하자. 자네 집을 나한테 넘기고 내가 팔천만 원을 더 주는 걸로.
뭐라고? 내 집을 넘기라고?
어, 뭐 그리 불만이 많아? 다 쓰러져 가는 집 팔천만 원 쳐준다는데 고마워해야지.
속지 마. 이 마을이 개발된다는 소문을 알고 저러는 거야.
이 영감탱이 참 말 많네. 망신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.
어이, 임씨, 우리 아들 성격이 급해서 내가 말려도 소용없어. 빨리 결정해. 돈을 다음 달까지 갚던지 아니면 팔천만 원 받고 집을 넘기던지.
아버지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해합니다.
이 집을 당신한테 줄 수는 없어.
정화야, 돌아와서 반갑구나. 내 아버지가 날마다 우리 정화 언제 오나 하면서 기다렸어.
쓸데없이 무슨 말을. 혼자 심심해서 중얼거린 거지.
오 년 동안 용돈 보내드렸는데 한 푼도 안 쓰시고 그대로 두셨더라고요. 아직도 절 원망하고 계신 줄 알았어요, 아빠.
야야야, 뭐 하는 거야? 지금 영화 찍고 있어? 그만하고 갚아야 할 돈 이야기나 하자고. 근데 너 지금까지 안 보이다가 혹시 이 집 달라고 온 거는 아니지?
설령 내가 이 집을 달라고 오든 네가 참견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? 여긴 우리 집이거든.
정아야, 너네 아버지가 네 대학 등록금 때문에 우리한테 돈을 빌렸어. 그건 차용증에도 써있어. 설마 떼먹으려는 건 아니지?
누가 안 갚는다고 했어요? 당신들 이자 계산대로 이천만 원이죠.
정아야, 이건 넣어둬. 내가 빌린 돈은 이 아빠가 해결할 거야.
아니에요, 아빠. 이 돈은 제 학비로 빌린 거니까 제가 갚는 게 맞아요. 이천 정도는 저도 있어요.
와, 큰 소리 치네. 야, 임정아, 너 돈 많은 놈이라도 물었어? 아저씨, 저 돈이라도 받아서 갚지 않으면 당신 집은 이제 우리 거야.
그렇게 협박하는 이유가 결국 재개발 때문이지? 헐값에 이 집을 삼키려고. 그런데 어쩌나 이 연화마을은 재개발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.
뭔 소리야? 네가 뭔데? 이 개발은 상림그룹에서 진행하는 거라고.
이건 계약서야.
하, 너 지금 우리한테 사기치는 거야? 어디서 회장 행세를 해? 이런 가짜 서류를 보여주면 우리가 속을 것 같아?
이 서류 함부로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.
야, 사기치려면 그럴듯하게 해야지. 네가 상림그룹 회장이라면 내가 너한테 무릎 꿇을게.
그러면서 계약서를 찢어버립니다.
이게 누굴 속여?
찢어진 종이들이 하늘에 날리고 그때 비서가 들어옵니다.
이게 어떻게 된 거죠?
아이고, 장비서님, 이런 곳까지 어떻게 오셨어요?
재개발에 관한 좋은 소식이 있나요?
재개발 계약서를 누가 다 찢어버린 거죠?
진짜 계약서라고?
회장님 어떻게 된 거예요?
뭐 상림그룹 회장이라고?
뭐 회장?
이제 아시겠어요?
저희가 돈에 눈이 멀어 회장님을 못 알아봤습니다.
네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사과드릴게요.
사과드려야 할 사람은 우리 아버지예요.
아이고, 미안하네. 내가 너무했지. 그 빚은 없던 걸로 하겠네. 날 좀 용서해 주게나.
몇 년간 당신들이 돈 없는 사람에게 높은 이자 받아 먹으면서 괴롭히고 횡포를 부렸으니 그 대가는 치러야지. 그리고 너, 내가 상림 회장이라면 무릎 꿇겠다고 했지. 꿇어.
재개발 무산된 책임으로 마을 사람들한테 무릎 꿇고 사과해야 될 거야.
아빠, 어릴 땐 아버지가 날 돌봐주셨으니까 앞으로는 제가 아버지를 돌봐드릴게요.